화력발전소가 고장나면 연료 불을 안 뗄 거 아니에요. 비례적으로 발생되는 그 비례비이기 때문에, 변동비이기 때문에 연료비는 여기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보상해 주는 것은 고정비예요. 영업이익과 고정비라는 거죠. 패키지 보험 4부문 GL cover, General Liability Cover에 대한 설명이 다 옳지 않은 거. 일단은 일반 영업배상 책임과 전문 직업 배상 책임을 포괄 담보한다. 여기가 완벽히 잘못된 내용. 전문은 하지 않습니다. 일반 영업배상 책임이에요. 요거는 이제 별도로 따로 보험을 가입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GL 커버에서는 이거는 포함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북미 지역 수출품에 대한 생산물 배상 책임 보험은 별도의 보험 조건을 오생식 교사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생산물 배상 책임 보험은 별도의 보험 조건을 담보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왜요? 북미 지역 어때요? 미국, 캐나다 변호사 많죠? 툭 하면 이제 걸린다는 거죠. 소송에. 급작스러운 오염이나 오탁사고는 담보하지만 점진적이고 누적적으로 진행되는 오염 사고는 보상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식별이 가능한 거예요. 급작스러운 오염이나 오탁은 그거는 이거로 인해서 오염이 됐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보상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점진적인 누적적인 거는 그걸 구분해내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게. 그러니까 이것까지는 보상을 안 해요. 근데 사실 이거를 보상하는 게 또 별도 있다고. 그죠? 저게 <clears throat> 이거 오염사고 배상 책임 보험이 별도 있어요. 거기에서는 급격이든 서서히든 다 보상해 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급작스러운 거, 그런 오염이나 오탁사고 그것까지만 담보한다는 거예요. 점진적인 건 못해요. 이게 서계반누라 그래요. 서계반누 이렇게 얘기하죠. 서서히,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누적적으로 발생되는 거. 그런 것은 여기서는 보상할 리가 없겠죠. 요거는 오염사고 배상책임보험에서 하면 됩니다. 생산물 배상책임에서는 하자 있는 생산물의 자체 손해는 담보하지 않지만 생산물 하자로 인한 다른 물적, 인적 피해, 그거에 대해서는 보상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산물 책임보험이 그런 거잖아요. 자기 자체의 손해를 담보하는 거 아니에요. 생산물 자체. 그걸 담보하는 것은 아닙니다. 생산물의 하자로 인한 인적, 물적 피해에 대해서 보상한다는 거예요. 기업 휴지보험 특별약관에서 부과할 수 있는 보험가입금액은 얼마냐라고 물어봐요. 자, 이거는 그냥 보험가입금액은 뭐로 정한다고 했어요? 영업이익 플러스 고정비라고 했죠. 보험가입 경상비라고 했습니다. 그럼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보험가입 금액은 영업이익 플러스 보험가입 경상비잖아요. 영업이익은 어떻게 구해? 매출액에서 매출원가를 빼고 판관비 빼면 이건 뭐예요? 이게 영업이익이지 뭐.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고정비는 판관비는 전에 고정비래요. 판관비. 그럼 40억 확보됐고 매출원가 중 70원은 변동비래요. 그럼 20억은 뭐야? 고정비지 뭐. 그럼 20억 플러스 40억, 60억이 뭐예요? 이게 고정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30억 이렇게 구한다고. 이렇게 구해지고 역으로 하는 거예요. 매출액에서 비부보 변동비. 그러니까 보험에 들지 않은 변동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은 얼마입니까? 300에서 비부보 변동비는 얼마예요? 여기서 변동비는 유일하게 70억 이거밖에 없잖아요. 70억 빼니까 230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수익이 있으면은, 다시 말해서 매출액이 있으면 <clears throat> 변동비 빼고, 이게 뭐 변동비 빼고 고정비 빼고 매출액에서 변동비 빼고 고정비 빼고 그러면 이게 영업이익이지 뭐. 자, 그러면은 그럼 뭐를 보상한다는 거니? 뭘 보상? 요거 보상한다는 거잖아요. 요거 보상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영업이익과 고정비를 직접 이렇게 구하든지 아니면 매출액에서 이렇게 변동비를 빼면 요거가 나오는 거잖아요. 마이너스 이거 하면은 이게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게 접근한 거라고 이게. 그래서 230억.